안녕하세요. 부자오빠입니다. 오늘은 우리 구독자님, 아니 구독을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우리 프링님께서 질문해 주신 그 댓글에 답변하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. TQQQ랑 SOXL이 주가가 떨어지면 같이 떨어지고 오르면 같이 오르는데 이왕 같은 돈 주고 사는 거 둘 다 3배짜리인데 싼 주식을 사면 더 좋지 않나요? SOXL 말고 TQ를 사람들이 더 선호하는 이유를 혹시 알 수 있을까요? 비슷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간단하게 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TQQQ라는 것은 나스닥 100이라는 지수를 양의 3배수로 추정하는 레버리지고, SOXL은 IC 반도체 지수를 양의 3배수로 추정하는 레버리지입니다. 쉽게 말해서 기초지수가 1% 오르면 3% 오르고 1% 빠지면 3% 하락한다는 거죠. 아마 IC 반도체는 생소하실 텐데 사실상 IC 반도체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필라델피아 반도체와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. 따라서 대중적으로 훨씬 더 잘 알려진 필라델피아 반도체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. 저도 편의상 그냥 필라델피아 반도체라고 하겠습니다. 그럼 나스닥 100은 뭐냐? 기술주 중심으로 소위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가는 100개의 종목을 모아놓고 이것을 평균된 지수입니다. 기술주 비중은 약 60% 정도 수준이고요. 나머지는 다양한 섹터로 또 분산이 되어 있습니다. 100% 기술주는 아니고 기술주 비중이 매우 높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 그럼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뭐냐? 총 30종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100% 반도체 기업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나스닥 100에 비해서는 종목 수에서도 3분의 1 수준밖에 안 되고 포트폴리오도 나스닥 100은 좀 골고루 분포되어 있는 반면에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100% 반도체 기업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근데 반도체 기업의 특징이 뭐냐면 경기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합니다. 기본적으로 반도체는 사이클이라는 게 있거든요. 반도체 슈퍼 호황기에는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올 수 있지만 반대로 경기가 좋지 않을 때는 굉장히 많이 빠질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기본적인 성향 외에도 이 SOXL의 가장 치명적인 단점은 세계 최고의 빅테크 기업들이 빠져 있다는 겁니다. 예를 들면 애플, 마소, 구글, 아마존, 테슬라 이런 기업들 싹 다 빠져 있습니다. 아무래도 TQQQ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안정성은 떨어지고 변동성은 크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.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볼까요? 일단 TQQQ, 나스닥 100을 추종한다고 했죠. 자, 애플이 무려 13.67%, 마이크로소프트 10.36%, 아마존 6.94%, 테슬라 4.57%, 알파벳 클래스 C, 참고로 알파벳 C는 의결권이 없는 구글 주식입니다. 그다음에 알파벳 클래스 A, 알파벳 A는 의결권이 있는 구글 주식이죠. 각각 3.67%, 3.49% 이 두 개를 합쳐서 그냥 구글로 보시면 됩니다.
대략 7%가 조금 넘겠죠. 자, 그 다음에 엔비디아 3.13%. 참고로 엔비디아는 반도체 기업이기 때문에 필라델피아 반도체에도 편입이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메타, 옛날 페이스북이죠. 2.88%. 이렇게 굵직한 8개 기업만 봤는데 이렇게 8기업만 합쳐도 약 48% 정도로 투자가 됩니다. 그리고 펩시코, 코스트코 각각 2%씩 투자가 되고 있죠. 이렇게 10종목만 합쳐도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52.76%를 차지합니다. 뭐 시간 관계상 제가 100개 기업을 다 나열하기는 좀 그렇고 나머지 90개 기업이 약 47.24% 정도로 투자가 되겠죠. 자, 어떻습니까? 한눈에 봐도 너무나도 대단하고 우량한 기업들이 대거, 그것도 높은 비중으로 투자가 되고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기초지수는 매우 튼튼합니다. 자, 이번엔 SOXL을 볼까요? 일명 속슬이라고 하는데 브로드컴이 약 7.93%, 엔비디아 7.69%, 인텔 6.64%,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6.62%, AMD 6.18%, KLA 4.35%, 퀄컴 4.27%, 온세미컨덕터 4.2%, 아날로그 디바이시스 4.16%, 마이크로칩 테크놀로지 4%, 이렇게 10기업이 약 56%로 투자가 되고 있고 나머지 20개 기업이 44%로 투자됩니다. 전부 다 반도체 기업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, 결정적으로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, 구글, 아마존, 테슬라, 메타 이런 초대형 빅테크 기업들이 다 빠져 있습니다. 게다가 종목 수도 30종목밖에 안 되죠. 100종목 대 30종목. 아무래도 종목 수가 많아야 특정 기업의 주가가 많이 빠졌을 때 더 강력하게 커버를 쳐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일반적으로 종목 수가 많을수록 안정성은 더 뛰어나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. 아무래도 변동성도 작을 수밖에 없을 것이고, 더군다나 뭐 애플, 마소, 구글 이런 초대형 빅테크들이 TQ에는 대거 포진되어 있습니다. 이런 이유로 SOXL보다는 아무래도 TQQQ가 훨씬 더 안정적이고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게 보편적인 시각에서는 저는 맞다고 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SOXL에 투자를 하느냐? 혹시 모르기 때문이죠. 변동성이 크고 가벼운 만큼 제대로 된 상승장을 한번 만나면 SOXL의 수익률이 더 좋게 나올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봅니다. 뭐가 더 좋게 나올지 모르니까 골고루 투자를 하는 거죠. 그러나 둘 중에 딱 하나만 골라라. 그런데 그 기준은 안정성이 우선이다 라고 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TQ가 더 낫다고 봅니다. 이런 이유로 일반적으로 SOXL보다는 TQ를 선호하는 것이 아닌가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개인의 투자 성향에 따라 대답은 달라질 수 있겠지만 보편적인 기준에서는 SOXL보다는 TQ가 더 안정적이고 좋은 종목인 것은 맞습니다. 자, 이 정도면 궁금증이 어느 정도 풀리셨을 거라고 믿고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